한덕수에게 징역 15년이 구형됐습니다. 내란특검 15년 구형 과연 적정한 것인지 많은 것인지 적은 것인지 상당히 논란이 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병철 변호사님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이 변호사님.
네네, 수고하십니다. 이병철 변호사입니다.
15년 자 중형 선고입니다. 중형임에는 분명하지만 사형 무기징역 20년 이상이 아니다라는 구형 이거 어떻게 봐야 하겠습니까?
네, 일단은 오늘 특검 검찰의 구형이죠. 그리고 이제 이진관 재판장이 나중에 이제 선고형을 이제 선고를 할 텐데, 보통 검찰의 구형은 이제 구형량을 정할 때 판사님이 그것이 한 절반 정도로 선고한다 이렇게 감안을 하고 15년 이렇게 정하는데, 그러면 특검에서는 이진관 재판장이 님이 한 징역 한 7, 8년 정도 때릴 만한 범죄다. 이번에 국무총리 한덕수의 범죄 혐의가 그렇게 봤다는 얘기인데, 저는 굉장히 좀 이렇게 실망스럽기도 하지만 좀 화가 나네요. 그 특검에 대해서.
네. 일단 오늘 특검에서는 1980년 5.17 쿠데타에서 당시 이제 주영복 국방장관의 사례를 들면서 법원에서 최종 7년형을 선고했고 그 당시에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서 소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변명하는 것은 하급 관료의 일이고 지위가 높고 책임이 막중한 경우는 변명이 용납되지 않는다 라면서 그 당시에 7년형을 선고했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국무총리 같은 경우에는 15년형을 이제 구형한다라고 이제 뭐 일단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국민의 법 감정으로 봤을 때는 야 이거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 최소 무기징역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걸로 보면 이병철 변호사님은 화가 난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저는 최소 무기징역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법적으로는 우선 내란 방조는 절반으로 감액하도록 형법이 돼 있으니까, 내란 수괴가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기 때문에 무기를 이제 절반으로 이렇게 감액을 이제 하면 이게 이제 법에 의하면은 이제 최소 10년 이상 유기징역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진관 재판장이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그 혐의도 추가해서 넣어라, 공소장을 변경하라 했는데, 그거는 사형 무기 징역 5년 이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또 2분의 1로 이제 감액하도록 방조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감액을 이제 하고, 그 다음에 그 죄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위증죄도 있고 허위공문서 작성죄도 있고 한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도 징역 몇 년 몇 년 이렇게 결정을 하고 그게 다 합산이 돼야 되는데, 또는 가장 무거운 죄, 징역 20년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다 하면 그 징역 20년에 2분의 1을 가중해야 되니까 징역 30년 이렇게 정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저는 최소한 오늘 구형이 최소한 아무리 적어도 최소한 한 30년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 절반 정도 깎는다 하면 징역 한 15년에서 20년 정도 실제로 징역을 산다. 그런데 저는 좀 약간 구형을 이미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좀 너무 봐주는 거 아닌가. 왜냐하면은 구속영장도 기각이 됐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걸로. 그리고 특검에서 또 재차 한 번 더 구속영장 청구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뭐 특별히 설명도 안 하고 바로 또 불구속 상태에서 기소해가지고 또 이렇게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 아, 또 그때 그 원인이 뭐 어떤 뭐 대형 로펌을 중심으로 하는 어떤 그런 데서 엄청난 그 법조계의 황금 카르텔이 움직였다. 막 그런 의심도 많이 받았는데 오늘 역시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직감적으로는 이제 조은석 내란 특검이 실제로 봐주기 구형한 거 아니냐라고 지금 의심이 들고 그 문제 제기를 우리가 가장 먼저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실제로 지금 재판 과정에서 공소장 변경 요청도 실제로 이진관 재판부가 하지 않습니까? 당초에는 내란 우두머리 방조죄만 적용했는데, 야, 내란 중요 임무종사죄 추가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공소장 변경을 했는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게 사형까지 더 세게 돼 있으니까.
네, 예.
네.
그렇게 이제 돼 있는 것을 이제 봤을 때 결국 특검에서 뭐 로펌의 영향이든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형량에 대한 판단 기준이 있었겠지만 국민들의 지금 법 감정으로 봤을 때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봐주기다라고 이제 지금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논란이 좀 일지 않겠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저는 국민들 여론이 굉장히 좀 지난번에 구속영장이 기각된 사례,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검찰 특검에서 불구속 상태에서 그냥 바로 기소한 사례, 그때 국민들의 그런 어떤 불만 내지는 분노가 이번에 세 번째니까 굉장히 그 분노가 <laughs> 폭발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덕수가 최근 들어와서 이제 본인이 위증했다, 헌법재판소에서 위증한 사실도 이제 이번에 법원 재판 과정에서 확인을 해주고, 또 하나는 이게 불법 계엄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본인이 막중한 책무를 다하지 못해서 정말로 사죄한다, 역사 앞에서 뭐 이렇게 반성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이것도 어느 정도 프로그램에 의해서 특검에서 봐주기를 하고 너 나가서 이런 식으로 다 진술하면은 오히려 구형량 줄일 수 있다라고 했던 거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일고 있으면 이게 완전히 와, 사법부에서 어떤 판단을 내릴지를 둘째치고 특검이 정당성을 상실한 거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아무리 적게 계산하더라도 이병철 변호사님은 30년 이상의 구형이 나와야 한다는 것이 지금 법 일반의 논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한 3개월 정도 동안 굉장히 이제 이진관 재판장님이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이제 또 이제 CCTV 그리고 이 방송으로 이 한덕수 총리가 법정에서 무슨 소리를 했는지를 그 육성을 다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양반은 CCTV에 찍혀 있는 것도 저때 당신이 어떤 말을 했느냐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물으면 기억이 전혀 안 난다. 죄송하지만 전혀 기억이 안 난다고. 이제 진짜 물증이 나오는 거를 이제 CCTV에 당신이 저 문건을 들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왜 헌법재판소에서는 문건 같은 거는 받은 적도 없다. 집에 갔더니 뭐 뒤소전문이 꽂혀 있더라. 그때 알았다. 당신 거짓말 아니냐. 딱 들이대면은 그때 와서 내가 위증한 게 맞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저도 그렇지만 국민들이 진짜로 한 대 두들겨 패고 싶었을 거예요.
죄질이 매우 불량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악질이죠.
예, 예.
네. 그런데 지금 구형도 이렇게 값싸게 나오니까 국민들의 분노 게이지가 저는 뭐 굉장히 분노가 폭발하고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검이 왜 이렇게 이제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추적 취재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조은석 특검에 대한 최초의 우려도 있었고 기대도 있었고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국민적인 좀 압박들이 작용하면서 먹혔다라고 생각했는데 구형량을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어떤 설명을 할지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게 이제 선고가 되면 이제 1월 21일, 1월 28일 정도에 선고를 할 것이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선고를 할 때 이것이 줄어들 것이냐 아니면 죄의 내용을 제대로 적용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이진관 부장판사가 엄격하게 법 적용을 좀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은 조심스럽지만 전망해 보면 어떻습니까?
네네. 네네. 저는 이게 이제 판사가 선고할 때에는 검사의 구형보다 통상적으로는 이제 적게 선고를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실무의 예인데 그렇게 해야 된다는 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가끔씩 그 구형보다 선고가 더 세게 나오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어요. 악질적인 그런 범죄 혐의자인 경우에.
최근에 대장동 사건도 뭐 실제 선고 형량이 더 많아졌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두 명이 더 많아졌죠.
예, 예.
저는 이진관 재판장님 그간에 이 사건에 대해서 보여온 그 아주 단호하고 그리고 이 국민들과 함께 이 분노하는 그리고 정확하게 그 이 국무총리로서 당신이 아무것도 안 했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답변을 제대로 못하는 질문을 여러 질문들을 예리하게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 표정을 보면 정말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바라보는 눈빛과 표정이 참 한심하다를 떠나서 분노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저는 선고가 징역 15년보다도 훨씬 많을 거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 징역 20년 이상은 선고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조금 뭐 조심스럽긴 하지만 하나 더 질문드리면 이게 이제 구형량과 관련돼서 논란이 뭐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런 경우에 실제로 지금 특검이 굳이 지금 이 상황에서 한덕수에 대해서 이렇게 낮춰서 줄 만한 외부적 요인이나 상황이 있었겠느냐, 아니면 정말로 바깥에 있는 대형 로펌이 뭔가 조은석 특검 쪽으로 영향력을 행사해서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서로 맞춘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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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최초에 구속영장 청구를 했을 때 기각되면서 엄청 놀라면서 화를 내고 막 저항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바로 불구속 상태에서 기소를 해버렸다는 거, 우리도 이병철 변호사님과 함께 얼마나 비판을 많이 했습니까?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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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이게 특검에서 수사 결과를 국민들에 내놓고 평가를 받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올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뭐 시간 가면 다 지나버리고 뭐 기억에서 사라지니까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넘기자라고 했던 것이냐?
그러니까요. 네,
아니면 혹시라도 저희들이 뭔가 법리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어서 실제로 한덕수의 가담 정도가 경미한데 너무 과도하게 법 감정이 이 사람을 처벌하라고 요구하는 것을 특검이 바로잡은 것이냐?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변호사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그냥 상식적으로 이번에 한 3개월여 동안 또 이 이제 그 재판 진행을 이 방송으로 국민들께 다는 아니지만 중요 부분을 방송을 허가를 한 분도 이진관 재판장이고 그 이 법정 안에서 그 중요한 CCTV 국무회의가 열리는 그리고 왔다 갔다 하고 전화 걸고 하는 것을 직접 또 국민들한테 보여드려야 된다 해서 이제 이 공개 허가를 한 분도 이진관 재판장인데 우리 5천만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그 CCTV에 나오는 이 한덕수 국무총리의 행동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 최상목 뭐 등등, 뭐 송미령, 그다음에 왔다리 갔다리 뭐 하면서 지시를 하는 김용현 국방장관, 그 행동을 보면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그 방문 안에 있는 윤석열이 지시를 받아서 모든 걸로 총괄해서 이제 지시를 전달하고 한다. 눈에 훤히 다 보이고, 그 지시를 김용현으로부터 받아가지고 그 다음 단계에 국무회의를 진행하는 자가 국무총리 한덕수다. 그래서 빨리 오라고 전화도 하고 또 끝까지 남아가지고 한 15분간 이상민 행안부 장관하고 뭐 희닥거리고 웃고 뭐 단전단순지 뭐에 대해서 또 깊이 상의를 하고, 이런 전체를 그냥 CCTV만 보면 이 양반이 세 번째로 중요한 역할을 했구나 하는 걸 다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형량이죠.
그리고 실제로 예.
윤석열이 <laughs>
그 당시에 이제 한덕수가 뭐 국무총리 위치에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딸려갔다, 수동적으로 갔다라고 한 그 상황에서 불법 비상계엄을 본인도 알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때.
네네.
그 뒤에 했던 지금 몇 개월 동안 행위를 보시라고 12월 달에 본인 탄핵되고 나서 대선 후보가 되겠다고 얼마나 국회를 농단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보는 데서 뻔뻔스럽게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래놓고 자신들이 다시 권력을 잡아서 윤석열 아예 풀어주겠다라고 우리가 의심할 정도로 행동을 해왔으면서 뻔뻔하고 그리고 정말로 천연덕스럽게 이렇게 행동을 해왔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분명히 국민들의 법 감정이라는 게 지금 이 형량을 인정할 수 있느냐. 지금 와서 이제 겨우 재판 진행되고 증거가 나오니까 위증입니다. 아니면 뭐 그 위법 불법에 대해서 제대로 책무를 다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소리를 하는 수준인데 아예 특검에서는 15년을 해버렸다라고 한다는 것은 이제 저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진관 부장판사의 1월 선고 외에는 다르게 어떻게 할 만한 조치는 이제 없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네. 없죠. 뭐 그만큼 판사가 중요하죠, 이제.
와.
예.
그러면 특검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앞으로 다른 모든 그러면 혐의자들도 일단 한덕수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결국 형량이 이거보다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이것이 일종의 기준점이 되고 뭐 이런 것 아닙니까?
이제 그렇게 보는 게 우리가 뭐 이 사건 전체에 비추어서 그렇게 보는 것이 조금 모범적인 노멀한 해석론이겠지만, 이진관 재판장의 판결 선고가 세게 나올 겁니다. 이제 그리고 판결문을 굉장히 자세하게, 굉장히 빠져나갈 구멍이 없이 꼼꼼하게 한덕수뿐만 아니라 공범인 이제 윤석열, 뭐 김용현 등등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아마 판시를 할 것이라고 보고, 그렇게 해서 그 이후에 다른 그 범죄 혐의자들에 대해서 이 특검도 이렇게 뭐 농단을, 예, 이렇게 장난질이 맞다면 장난질을 치지 못하도록, 지금 어떻게 보면 그냥 외로운 영웅 그 이진관 혼자서, 예, 모든 이 폭풍우를 막아내고 있는 형국 아닌가, 그렇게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예.